아, 아직 마취가 덜 풀린 듯 칼이 바로 목 앞까지 와도 암흑해. 소박한 우리의 탈옥. 허나 반전이 있을 거라고 믿지. 우린 가족이니까 내 관록그 감성은 가보이지. 너의 장점이라고는 아버지 상속이지만 내 메타포는 다 보내 간보지 람보르기니 홀대를 피하려 돈에 눈이 모른 꼰대들이 만든 벌레 무리 신은 이미 지들끼리 건배를 cheers and I got a 알레르기온 못 배운 티 The trend 더러워 피해 no battle. 혐오로 똘똘 뭉친 존재들. Your rapper 엠피 maker 견제 안돼. 어떻게 싹 다 레이블 그 전에 엘알이나 구분하시고 마치 이어폰 리더 가 아니야 교과서 위로 본받아 위고 니 꼴에 다니죠. 어깨 똑바로 피고 uh, So how do you become a rap? Perfect 말던 대로 oh Frank 했어. You can be my relative. 네 미래는 play with us ain't no big. 그래서 you have never been in Major League before. 버릇없는 너는 선을 거줄 더 국경을 넘으면은 전투복으로군 볼 수도 무덤을 모든 먹구름과 함께 점프를 넘어가 허들들. 우린 도구를 쓰지 않아. 그냥 쳐부수지. This is called film. 너가 보기는 영.